느헤미야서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이십팔 페이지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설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대개 사람들이 위기를 만나면은 네 가지로 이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먼저 옛날로 돌아가, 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옛날에 위기가 없었던 그 시절에 좋았던 그 시절로 돌아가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미래에 대한 공상에 빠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어떤 사람은 위기를 만나면은 몸을 움츠리거나 또 누군가 자신을 도와주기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어떤 사람은 위기를 만나면은 그 위기를 정면으로 이렇게 공격하듯이 위기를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극복해서 오히려 위기를 기회의 순간으로 바꾸는 그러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삶을 살다 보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와 같은 위기, 우리 인생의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런 위기의 순간에 과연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 가운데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위기를 대처하는 가장 좋은 자세, 자세는 바로 그 위기를 피하지 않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런 적극적인 자세가 정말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우리는 사실 위기에 처해 있다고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런 위기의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자세로 이 위기를 타개할 것인가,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가 하는 이런 문제, 바로 이런 문제를 우리가 생각하면은 바로 오늘 본문에 느헤미야의 이 모습, 느헤미야의 이 삶의 자세, 느헤미야가 자신에게 당면했던 이런 위기를 극복했던 이와 같은 모습이 정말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가져야 할 그런 아름다운 자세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이 느헤미야는 지금 굉장히 지금 기분이 아주 울적하고 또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지만은 또 한편에는 또 두려운 이런 순간을 맞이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지금 느헤미야는 굉장히 지금 절망적인 상황 속에 그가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 장 읽어보게 되면은 느헤미야가 왜 이와 같은 이 절망적인 이런 상황 속에 그가 빠져 있었느냐 하면은 그의 형제 하나니를 통해 갖고 그의 조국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지금 완전히 불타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회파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그가 듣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그들의 영적인 성지입니다. 믿음의 가장 핵심, 심장부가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물론 이 느헤미야 시대만 하더라도 이미 이 예루살렘이 바벨론에서 다 이제는 배파되고 포로돼가고 그 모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끌려간 지가 이미 일 세대가 지나고 이 세대가 지나고 지금 삼 세대, 지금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포로 이후에 삼 세대 포로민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멸망을 해서도 한참 후에 멸망당한 거예요. 이미 바벨론 제국이 사라지고 이제 드디어 페르시아 제국 시대예요. 그러니까 세월이 흘러도 한참 흘러간 그런 시대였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아무리 자신의 고향이 그립고 즐거워도요, 가고 싶어도요, 한 일 세기 가까이 한 칠, 뭐 한 칠십 년 세월이 흘러버리면요, 아무래도 이 고향에 대한 향수나 이런 어떤 가고 싶은 열망들이 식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 살고 있는 그 땅이 제이의 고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느헤미야 입장에서도 사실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느헤미야는 자신의 그 조국, 그 예루살렘, 특히 어떤 소문을 들었냐면은 예루살렘의 성벽이 다 무너져 버렸다는 겁니다. 폐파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 예루살렘 성벽이 드디어 그 이방 나라의 주변국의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좌우지되어지고, 그게 깎아세로 남아있는 자신의 동포들은 이방 그 민족, 소수민족들에게 비판을 당하고 방해를 받고 정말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는 그와 같은 상황에 소문을 들었을 때에 우리 일 장을 보게 되면은 느헤미야는요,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자기 나라, 자기 민족, 조국. 사실 자신이 그 땅에 태어난 사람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벽, 예루살렘 성전이 훼파되었다는 이 소식을 듣는 그때부터 자신에게 이런 열망이 생겼어요. 예루살렘으로 자신이 가고 싶다는 거예요. 무너진 그 성벽 재건을 위해서 본인이 가고 싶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은 아무나 함부로 가질 수 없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 한 삼 세대 이를 오면은 뭐 자신과의 문제와는 상관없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지금까지 예루살렘을 향한 뜨거운 열망이 일어났는데 그 일어난 원인이 뭐냐? 그거요. 예루살렘 소식을 들은 이후부터 무려 사 개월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영적인 열망 회복은 다른 방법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느헤미야와 같은 이와 같은 뜨거운 기도. 십일 장 여러분 십일 절에 보게 되면은 그게 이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이 사람들 앞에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있게 해달라고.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통곡하면서 무려 사 개월 동안 하나님 앞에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회복을 위해서 그가 통곡하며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의 삶과 우리 개인적인 삶을 한번 이 아침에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도 알고 보게 되면 영적으로 보게 되면은 오늘 우리의 삶의 어느 한 구석, 어느 한 부분, 혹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있듯이 오늘 우리의 삶의 어느 한 부분에도 무너진 부분이 없는가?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은 바로 우리가 그 무너진 부분을 다시 재건하고 다시 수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적으로 지금 내 삶의 어느 한 부분이 무너져 있어요. 무너져 있다면 빨리 수축, 재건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가 가졌던 이와 같은 열망, 간절한 소원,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영적인 은혜를 우리가 회복해서 빨리 무너진 내 삶의 어느 한 영적 성벽을 재건하기를 원하는 이 간절한 그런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말이에요. 파괴되어진 예루살렘 성벽 같은 내 모습 빨리 우리가 회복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러왔던 뜨거운 영적인 열망, 이런 열망이 오늘 과연 우리에게 있는가? 이런 열망을 회복하기 위해서 유일한 통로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바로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도해야 돼요. 지금 느헤미야 어떤 상황에서 기도했습니까? 그 당시에 페르시아 제국의 황제가 아닥삭스다 왕입니다. 이 아닥삭스다 왕 굉장히 정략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주 잔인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폭력적이고 무서운 황제입니다. 대제국 페르시아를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그가 폭력을 많이 행사했겠습니까? 그, 그 대제국 바벨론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그가 얼마나 폭력성이 뛰어났겠습니까? 무시무시한 왕입니다. 무시무시한 왕. 무시무시한 황제예요. 그런데 그 무시무시한 황제의 그 황실에 그가 지금 술관원장으로, 요즘으로 말하면 이 대통령 비실장 정도 되는 그 높은 직위에 앉았지만은 그 왕 앞에서 표정 한번 제대로 짓지를 못할 정도로 무서운 사람이 그 당시에 페르시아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런 상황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느헤미야가 자신의 그 조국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기도하는 가운데 지금 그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거예요. 슬픔의 기색이 만연한 거예요. 그 사실 그 당시에 페르시아 제국 왕실의 법도로 보게 되면은 왕 앞에서는 그 어떤 시간도 그 앞에 뭐 슬픈 기색을 한다든지 안 좋은 표정을 짓는다 하면은 그냥 즉각 처벌을 받을 정도로 그 왕실의 법도가 굉장히 엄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자신도 모르게 왕 앞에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그걸 딱 보고 네가 어찌하여 네 얼굴 수심에 가득하냐. 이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에요. 어찌 네가 내 앞에서 그런 안 좋은 모습을 보이느냐, 죽고 싶냐, 그런 뜻이에요. 그런 표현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런 거 본문에 그 말씀하지 않습니까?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의 이 말을 딱 듣는 순간 어떠했다 그랬어요? 두려워하여 그랬어요. 두려워하여. 아차 싶었다 그 말이에요. 실수했다 그 말이에요. 왕 앞에서 그런 표정을 지으면 어떤 시간에도 즉각 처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아주 엄한 황실의 법도를 자신도 모르게 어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왕 앞에서 즉각적으로 죽을 수 있는 그런 극박한 상황, 그걸 느헤미야가 감지하고 두려워했다는 그런 뜻이에요. 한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느헤미야가 이와 같은 상황 속에, 이와 같은 극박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는가? 한마디로 그것은 기도의 힘, 기도의 능력, 기도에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런데 보십시오. 은혜 입은 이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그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이 전격적으로 변화됩니다.
오히려 느헤미야가 안고 있는 고민, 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그 왕을 사용하시는 모습을 거기에서 보게 됩니다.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가 십삼 년 전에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은 학사 에스라가, 에스라가 이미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해서 왔다가 실패를 했어요. 무려 십삼 년 동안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중단된 그런 상태였어요. 왜 중단되었느냐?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 때문이었어요. 잘못하면은 성벽 재건이 이루어지면은 자신의 제국, 왕국에 역행하는 반란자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격적으로 아닥사스다 왕 십삼 년 전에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방해했습니다. 반대했습니다. 일체 성벽 재건을 하지 못하다 조서를 내린 사람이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그런데 보십시오. 그 성벽 재건을 반대했던 장본인 앞에 어찌 감히 다시 성벽 재건을 위해서 왕에게 요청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어지간한 담력이 없고서는 어떻게 왕 앞에 다시 그것을 요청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아닥사스다 왕은 바로 이를, 느헤미야는 바로 이를 위해서 무려 사형을 당한, 사생결단하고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놀라운 기회를 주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성벽 재건을 허락함과 동시에 그리고 그에 가는 그 모든 행로, 행로마다 그를 지키고 보호하고 길을 열어줄 수 있도록 그가 점령한 점령지의 그 모든 군대들마다 왕이 조서를 보내갖고 느헤미야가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수 있도록 모든 조치를 취해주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오늘 팔 절 여러분 마지막 후반절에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그랬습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에게도 때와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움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무너진 이 성벽 재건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난 한 이 개월 이상 모든 사역에 방학을 했습니다. 방학을. 방학을 하는 동안 사실 알게 모르게 아마 우리의 사역의 어느 한 부분, 여러분 개인적인 신앙생활, 영적 삶에 있어서 이렇게 뚫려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다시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회복해야, 기도의 힘을 회복해야, 기도의 열정을 회복해야 다시 이제 우리가 이제 삼월부터 또 열심을 내어서 이 무너지고 퇴락한 영적인 이 부분들을 메꾸고 또 수축해서 재건해서 정상적인 사역에 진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서 있는 저부터 해서 우리 장로님들이나 권사님, 집사님들, 우리 셀린들, 모든 교회 일꾼들, 우리 사역자들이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잡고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사 개월 동안 불가능한 그런 상황 속에서 기도했을 때에 결국 그 다시 기회를 붙잡고 돌파구를 찾고 새로운 전략을 꿈꾸고 힘있게 출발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도 우리 온 성도들도 느헤미야처럼 이와 같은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영적인 열정을 회복해서 우리 무너진 영적 성벽 재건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모으고 결심해서 이 새로운 계절에 우리가 정말 뜨겁게 달려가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지난 주간까지 공동의회를 통해서 또 이렇게 귀한 일꾼들을 또 피택을 했습니다. 피택된 피택 일꾼들도 이제 피택되었다 해서 여러분 이제는 뭐, 어, 다 됐다, 다 된 일이다, 손을 놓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기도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일꾼들에게 무너진 성벽 재건하라고 맡겨주신 이 중차, 중차대한 이 사명, 이걸 잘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전에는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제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야 돼요. 피택 이후에 열심을 내가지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새벽 제도도 지키고 모든 기도, 모든 예배 시간 지키고 이전과 다를 바 없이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교회를 섬긴다면은 그건 하나님 앞에 역행하는 것이고 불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렵사리 은혜를 보셔서 그런 게 직을 맡겨주셨으면은 이제는 그 직분을 가진 무게답게, 직분자답게 행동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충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옛날 스가랴 집사 시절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존재한다면 그 직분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무슨 의미를 갖고 무슨 가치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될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마음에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하나님 이 시대에 왜 우리에게 이 귀한 이 직임을 맡겨주셨느냐, 왜 이 사명을 주셨느냐. 느헤미야는 자신이 감당할 사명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우리 느헤미야서를 읽어보게 되면은 그 누구도 할 수 없었던 성벽 재건을요, 무려 십삼 년 동안 중단된 그 성벽 재건을 오십이 일 만에 완공을 합니다. 오십이 일 만에. 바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위해서 느헤미야라고 하는 인물을 사용하신 거예요. 느헤미야 자신도 그 역사를 자신의 힘으로 했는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큰 열정을 가지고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바로 그를 통해서 그의 사명을 이루시도록 하나님이 선한 손으로 그를 도우셨다고 오늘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라기는 오늘 우리 교회가, 우리 온 성도들이, 우리 귀한 또 직분자들이, 또 새로운 직임을 맡은 주의 종들이 정말 우리 이런 자세, 느헤미야가 품었던 이와 같은 영적인 뜨거운 열정, 열망, 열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고 이 시대를 다시 한번 새로운 세대로, 우리 교회를 새로운 공동체로 변화시켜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의 사명자로 쓰임받는 그런 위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에게만 이와 같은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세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우리 주변을 둘러보게 되면은 우리 영적 환경에 무너진 성벽, 무너진 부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를 위해서, 이때를 위해서 우리를 주의 일꾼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게 하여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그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향하여 영적인 열망이 불태워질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수개월 동안 기도했을 때 바로 그 마음에 예루살렘 재건의 뜨거운 열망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영적인 열심을 허락하여 주셨을 때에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성벽 재건을 완공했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같은 영적인 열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이 암울한 시대에 우리를 주의 백성 삼으시고 귀한 교회 일꾼으로 세우신 것은 이때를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사명감을 가지고 주의 부르신 부름에 이 사명을 위하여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삼부터 시작되어질 모든 교회의 사역 가운데 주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일심으로 합력하여서 주님의 위대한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계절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마지막 시대 복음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의 재단을 통하여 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 온 성도들이 전력 질주할 수 있는 거룩한 교회, 적극적인 교회, 뜨거운 주님의 손을 품고 달려가는 비전 넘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아버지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기도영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 영성이 회복되어지는 복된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날 이곳에 드려지는 모든 주일 예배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는 복된 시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